동생이야. <laughs> 음, 어떻게 뜨는 거야? 잘 안 뜨겠네. 아, 정선 있다. 야! 과연, 제발.
어, 뭐야?
훈이.
우와.
훈이가 나왔습니다. <laughs>
젤리입니다. 우와, 이렇게 있구나. 아, 훈이도 있구나.
초점을 잡는 건지.
아니, 멀리 했어.
이제 이거 내가 뽑은 거.
저도 따라하고 싶어요.
어, 이거, 이거 맞더라.
오케이.
과연 제발. 어, 다른 거다.
우와.
맹구.
아! <laughs>
맹구.
우와, 언니.
<laughs>
우와.
젤리는 다 너 거야. <laughs>
아, 또 사고 싶은데?
그치?
응.
아, 이거 너가 해야지.
지난, 지난 나갔다가 나와주세요.
여기가 뭐야. <laughs> 제발 겹치지 말아줘.
막 겹치지만 않으면.
내가 원하는 짱구와 흰둥이는 안 나오네, 아직. 제발 겹치지 마라.
언니, 뭘 것 같아?
흰둥이.
아! 아.
겹쳤어?
어.
거짓말이지.
진짜. 근데 다른, 다른 모양이야, 근데.
안 돼!
아쉽게도 맹구가 또 나왔습니다.
아,
네, 근데 다른 모양이기는 해요.
다른 맹구.
근데 둘 다 맹, 원래 두 개, 둘 다 언니 뽑았어, 근데.
어, 보니까 내가 맹구만 뽑았다니까?
그럼 언니 내가 맹구 하나 가질게. 훈이 갖고 싶긴 한데.
똑같, 아, 똑같은 건 아니네.
달라.
일단, 이거 뽑아.
오, 여기, 얘네들도 있네.
응.
아, 그러면 여기 스무 개 살 거 그래.
<laughs> 이렇게.
젤리는 이렇게 있습니다.
끝.
끝.
<laughs> 응.
내 건 어디 붙은지 알지?
이거 나와.
야,
내 거부터. 과연. 제발. 제발 겹치지 말아줘.
안 겹칠 것 같아.
훈이, 훈이! 훈이인데 방범대다. 다행이다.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
대박이다. 아니, 겹치지 않은 게 정말 기쁜데. 어. 아, 제발 짱구 좀 나와라.
내 거에 짱구 말고.
아, 흰둥이.
우와, 이게, 이게 뭐냐?
에, 그거다. 돼지, 돼지.
얘.
봐봐, 다 안 겹친다니까.
제발.
나 아직까지 짱구가 안 나왔습니다.
진짜. 짱구야.
저것도 다 내 손으로 겹은 거기 때문에. 내 손에서 짱구가 나왔지.
어? 어, 다른 거.
우리 약간 캐릭터가 나오네.
진짜.
아, 짱구는
이제 마지막. 아, 왜 흰둥이랑 짱구가. 아, 제발. 나와줘.
내 삘이 내 거에서 나올 것 같아.
점선이 있어. 제발. 오케이, 계란이 깨. 짱구! 짱구 드디어! 와, 드디어 나왔어. 와.
자, 따주세요. 자, 제가
와, 근데 안 겹친 게 신기해.
점선이 있어. 그러니까 그, 그, 아예 안 겹치는 그거인 것 같다니까, 아예.
제발.
한 박스에 그렇게 넣어놔서.
근데 스무 개 이상일 거 아니야, 박스에.
어?
어쨌든 스무 개 이상일 거 아니야.
딱 스무 개 있지 않을까? 짠! 오!
뭐야, 뭐야?
철수!
우와, 보여줘.
철수가 나왔습니다.
와.
그리고,
이렇게 보여줘. <laughs> 어, 이따가 보여줘. 뭘까?
오! 초코비!
헐.
짜란!
와. 우와, 당겨쳐. 좋았어. 뭐일 것 같아? 맞추기.
나, 짱구.
나 흰둥이. 그냥 바, 바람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싶은 거.
아!
나가줄래? 어, 흰둥이다!
어, 흰둥이! 아, 갖고 싶어, 흰둥이.
언니가 갖고 싶어하는 흰둥이가 나왔습니다, 저한테.
와, 나 맞췄다, 근데.
그러게. 언니 갖고 싶은 거 얘기했는데.
야, 이번에 맞춰봐.
짱구. <laughs>
<laughs> 그러면 나는, 그거 걔. 유리.
유리?
응. 유리 안 나왔으니까.
아우.
아, 그냥 또, 또 뽑고 싶다, 근데. <laughs> 하니까.
그치, 아.
과연!
오!
짱구야?
짱구!
오, 짱구다.
짱구, 띠리리.
와, 대박. 얘 이렇게 나온 거. 이게 동생이 뽑은 거.
이게 제가 뽑은 거고요.
나는, 얘 이름 뭐였더라?
돼지. <laughs> 여기 이름이 적혀있지 않을까?
돼지 이름 뭐였지? 안중에도 없는 젤리빈.
부리부리 대마왕. 부리부리 대마왕.
부리부리랑. 아, 얘, 얘는 뭐냐? 이름?
와니 야마상.
<laughs> 저번에 했던 거. 아, 여기 있을까? 어, 그때 뽑은 거 어디 갔냐?
언니가 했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와!
진짜 왜 그래? 어, 다 빼놨어?
어, 우리 뺐잖아, 어제.
비닐을? 아, 너무 좋았지.
어제 했던 거 이렇게. 한 개도 안 겹쳤어요. 대박. 끝.
네? 이게 무슨 이게 보여드려?
<laughs> 아니, 안 보여. 야.
이렇게 하면 되지. 아, 근데 또 사고 싶네요.
네, 원하는 너 또, 또 사고 싶다. 가야 되나? <laughs> 아! 또 사고 싶다. 고민 좀.
거기 있는 거 다 살 걸 그랬다.
그러게. 지금 해, 지금 사야지 안 겹칠 것 같아, 그치?
근데 가긴 하지. 난 끝낼게. <laughs>
아까 본 장면. <laughs> 제발, 겹치면 안 돼. 아까, 야! <laughs> 진짜. 아! 맹구! 또 나왔어.
그렇게까지 소리 지를.
최악이야. <laughs> 제발. 겹치지 마. 아, 이럴 수가. 아야, 제발. 응? 아예 없을 수도 있는 거야?
네?
<laughs> 엥? 아예 없을 수가 있는 거야?
이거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잠깐만. 이거는, 자, 옆으로 빼놓고. 와, 황당해.
이거 정말 생각 말해야 돼.
그니까.
어!
우와, 흰둥이! 흰둥이. <laughs> 드디어 흰둥이. 와. 와, 흰둥이. 아, 근데 저것도 밖으로 가야 된다는 게 너무 화나는데? <laughs> 어? 신봉, 신봉선이 아니에요. 봉미선, 봉미선. <laughs>
신봉선이래. <laughs> 아, 뭐야, 겁나.
아, 오케이. 자, 이제 너.
나야?
응. 아, 이거 뭔데? <laughs> 황당해.
어, 잠깐만. 아, 흰둥이 시간이. 아우, 아우.
뭐야, 나 이거? 같이 좀 말아줘.
오, 인형. 토끼 인형.
오! 야, 보여줘.
토끼 인형.
대박. 아, 맹구 뭐냐? 너 줄게, 맹구. <laughs> 아니, 흰둥이 바꿔준다 했지.
아까 진짜 많이.
<laughs> 설마.
아, 흰둥이.
흰둥이 아니잖아.
흰둥이.
홍이잖아.
<laughs> 아, 훈이, 훈이. 아, 훈이. 잘못 얘기했다.
<laughs>
아, 훈이 생각하고 흰둥이 나겠어.
아니, 진짜 황당한데? 이거 계속 생각해도?
그니까 어떻게 저렇게 나오지?
철, 철, 어?
철수.
이거 안 나왔던 거잖아, 그치?
따란. 응. 이건 봐봐, 언니가. 뭐 어떻게 적혀있는지. 두 개 다 젤리 나올 수 있는지.
짱구는 못 말려 캐릭터 키링이 랜덤으로 들어가 있어요. 라고 써있는데.
우리에겐 증거가 있어, 그리고.
다행이지.
그래. 아! 훈이! 훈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
아, 근데 그 리뷰에도 훈이 엄청 많이 나온다 했대.
진짜. 열받네.
근데 훈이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
<laughs>
<laughs>
맞긴 해. 마지막 하나입니다!
제발 이, 이번에는 겹치지 않길.
어? 아빠다!
우와, 아빠!
아빠! 따라란.
대박. 야, 어, 아, 아쉽지만 겹친 건 좀 아쉬운데. <laughs> 그래도 우미산도 나오고 흰둥이도 나오고.
아, 흰둥이가 두 개나, 아, 흰둥이. <laughs> 자꾸 흰둥이.
맹구가 나온, 맹구가 겹치네, 훈이랑. 근데 아쉽긴 하지만 괜찮아.
여기에 엄마 아빠가 같이 있습니다. 땅!
만났어, 드디어.
상봉.
오케이. 맹구가 겹쳤지만.
여기 있잖아.
그건 아까 건데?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여덟 개.
<laughs> 오케이.
아.
어, 이거 진짜 황당. 두 개 들어있어, 젤리가. 이거 좀 아니잖아.
이걸 이천 얼마 뜬다?
응.